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의 누구겠습니까? Daniel 킴입니다. 자, 여러분들 KBO리그 개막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녹화하는 시점이 금요일 오후 3시 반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24시간도 남지 않았습니다. 물론 최근에 KBO리그 정말 충격적이고 실망스러운 소식들이 계속 연이어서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실망하시고 또 화가 나신 팬 여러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그 마음 100% 이해합니다. 자, 하지만 또 열심히 준비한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건 모르겠고 올 시즌 선수들이 필드에서 파이팅 넘치는 좀 감동적인 야구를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게 뭐 충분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선수들만큼은 올 시즌 정말 필드에서 다 모든 것을 쏟아붓는 그러한 모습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저의 5강 예측, 5강 픽을 공개할까 합니다. 물론 원래 계획은 오늘 저녁 야구 상담소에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공개할 예정이었습니다만은 조금 그 계획을 바꿨거든요. 오늘 오후에 이 영상을 통해서 공개하고 난 다음에 좀 이따 11시에 여러분들과 이 결과를 놓고 좀 소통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이 예측이라는 것은 뭐 재미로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저와의 뭔가 의견이 조금 다르다고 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틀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 틀릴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만은 이런 예측 또한 또 야구를 뭐 즐기는 그러한 또 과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다들 준비되셨습니까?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저의 5강 픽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팀은 뭐 지난주 야구 상담소를 보신 분들 아시겠습니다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올해 정규 시즌 우승팀을 키움 히어로즈로 꼽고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팀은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작년 시즌 한국 시리즈까지 올라갔었던 팀이고요. 그리고 후반기 특히 가을 야구에서 똘똘 뭉친 모습을 보여줬던 팀이 키움 히어로즈죠. 저는 올 시즌 키움 히어로즈 아주 좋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규 시즌 우승을 저는 키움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정후가 있고 안우진이 있고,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 두 선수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키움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타자 한 명 더 있고 외국인 선발 투수 한 명 더 있고 약간 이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키움의 올 시즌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시범 경기 때 보니까는 새로운 외국인 선발 투수 후라도 선수도 상당히 상당히 좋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의 첫 번째 선택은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팀은요, SSG 랜더스입니다. 작년 시즌 KBO리그 최초로 wire to wire를 완성했던 팀이죠. 물론 SSG 랜더스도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윌머 폰트와 재계약을 하지 못했고, 그리고 지금 외국인 선발 투수 로메로 선수의 어깨 상태가 조금 지금 물음표거든요. 작년 시즌 폰트 선수가 에이스 역할을 해줬기 때문에 로메로 선수가 만약에 정상적으로 시즌을 치르지 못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하지만 그래도 워낙 depth가 좋은 팀이고요. 그리고 또 김광현이라는 또 확실한 선발 카드가 있다라는 점, 그리고 제가 굳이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SSG 랜더스가 그동안 어떤 야구를 보여줬는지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불펜에 대해서 많은 SSG 팬분들이 걱정하고 계시는데, 물론 작년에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었습니다만은 올해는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일단 작년 시즌처럼 뭐 wire to wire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5강권 안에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팀이 SSG 랜더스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Surfshark VPN에서 후원을 받아서 제작한 영상입니다. 스폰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Surfshark VPN은 한 번의 이용만으로 최고의 안전한 서버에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VPN입니다. 물론 그동안 저 또한 Surfshark VPN 서비스를 통해서 메이저리그 정보 그리고 한국에서 접근하기 어려운 영상들을 손쉽게 아주 쉽게 이용할 수 있었고요. Surfshark VPN을 사용하기 전에는 해외 사이트 접속으로 인한 개인정보 해킹에 대해서 조금 걱정을 했습니다만은 Surfshark VPN의 엄격한 익명성으로 이제는 아무런 걱정 없이 아주 자유롭게 정보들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한국에서는 보기 어려운 해외 전용 영상과 정보들을 볼 수가 있었고요. 예를 들어 미국에서만 볼 수 있는, 미국에서만 접속할 수 있는 ESPN 또는 메이저리그 방송들을 Surfshark VPN을 통해서 끊임없이 시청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동안 야구 시즌을 치르면서 그리고 메이저리그 시즌을 팔로우하면서 저에게는 정말 필요한 VPN 서비스였습니다. 지금 고정 댓글에 있는 Surfshark VPN 링크를 들어가 전용 코드 DKTV를 입력하여 이벤트로 가입하시면은 24개월 구독 시 83% 할인과 2년 구독 시 3개월 추가 이용 할인 혜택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안전에 대한 걱정 없이 다양한 글로벌 컨텐츠를 즐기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팀은요, LG 트윈스입니다. 일단 표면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전력으로만 봤었을 때 투타 밸런스, 그리고 선발과 그리고 불펜의 밸런스 가장 안정적인 팀이 LG 트윈스죠. LG 트윈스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win now가 아닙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승 now 모드에 들어간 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염경엽 감독이 LG 트윈스를 맡게 되면서 뭔가 좀 새로운 야구 시도하는 모습도 시범 경기 동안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시범 경기 기간 동안 뛰는 야구를 좀 보여줬는데 실제로 이게 성공을 거둘 수 있을지, 시즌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팀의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뭐 워낙 depth가 좋고 거기다가 뭐 서건창 선수까지 또 다시 한번 또 살아난다라고 할 경우에는 물론 채은성 선수도 떠나고 유강남 선수도 떠나긴 했습니다만은 일단 뭐 박동원 선수 영입하는 데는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또 depth 하면은 LG 트윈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우승에 도전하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5강권 안에는 뭐 큰 문제 없이 들어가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팀은요, KT 위즈입니다. 일단 저는 KT 위즈를 생각할 때마다 선발 로테이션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거든요. 고영표, 소형준 그리고 엄상백까지 일단 외국인 선발 투수들이 1, 2번을 맡고 그렇다면 국내 선수들이 3, 4, 5번을 맡는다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3, 4, 5번은 10개 구단 중 최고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거든요. 물론 시즌 시작하는 과정에서 뭐 부상당한 선수들이 나오기는 했습니다. 배정대 선수도 그렇고 주권 선수도 그렇고. 하지만 KT 위즈 같은 경우에는 선발 로테이션이 워낙 좋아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강백호 선수가 저는 올해 작년보다는 훨씬 더 잘해줄 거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고요. 여러분들 정규 시즌은 결국에는 선발 로테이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네 번째 픽은 KT 위즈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팀은 정말 고민이 많이 됐던 그러한 팀이긴 합니다만은 일단 저는 다섯 번째 마지막 팀으로 기아 타이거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조금 고민이 됐던 것은 사실이고요. 하지만 윤영철 선수가 가세를 하게 되면서 선발 로테이션이 조금 더 좋아지지 않았나. 임기영 선수가 불펜으로 가게 되고요. 물론 이 두 선수의 위치가 뒤바뀔 수는 있긴 합니다만은 작년에 이의리 선수가 한 단계 성장한 모습도 보여줬고, 그리고 김도영 선수가 최근에 시범 경기에서 타격감이 상당히 좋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좋은 sophomore 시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기아 타이거스도 걱정이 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현재 나성범 선수가 경기에 나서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박동원 선수가 팀을 떠났기 때문에 포스트 포지션에 대한 물음표가 있는 것은 알고 있긴 합니다만은 일단 뭐 새롭게 합류한 외국인 선발 투수들도 나빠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선발 로테이션의 depth가 타 팀에 비해서 조금 더 좋아 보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서 정리정돈을 해드리자면은요, 키움, SSG, LG, KT, 기아 타이거스인데요. 이렇게 또 list up을 해보니 작년 시즌 5강 팀하고 동일합니다. 바뀐 게 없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려서 작년에 가을 야구 했던 팀들이 올해도 가을 야구를 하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롯데 자이언츠도 두산 베어스도 고민을 많이 하긴 했습니다만은 쉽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만은 일단 이렇게 다섯 팀을 저는 5강 픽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의 의견과 저의 의견 다를 수 있습니다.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조금 있다가 저녁 11시에 야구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